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 빵이 있으니까 빵이 있는 김에 약간 샌드위치, 아니 피자 샌드위치 같은 거를 만들려고 하고요. 이거 저한테 준비해 주신 거예요? 오, 너무 귀엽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안 나오네. 으깨 감자를 만들어야 돼요. 으깬 감자. 이렇게 해서 여기 더 바로 꿀맛, 천국맛. 뭔지 아시죠? 토마토를 썰어야 돼요. 잘하는 척. 진짜 빠르다. 쉿. 오, 좀 이쁘다. 이렇게 하고 다음 주인공은 저를 넣어서 햄이랑 일단 여기 어쩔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감자. 저희 감자를 좀 해야 되는데, 오, 아, 뭐야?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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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이거 올리는 거 아니죠? 잠깐만요. 너무 나오네.